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삼 일 금요일 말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실 바라겠고 오늘은 좀 늦었습니다. 자, 어, 언제나 부적, 부적이 필요하실 때는 부적 전문점 운세티비 마스터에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의 운세 바로 출발합니다. 어, 이월 십삼 일 쥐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쥐띠 타로 운세 귀에 들어옵니다. 이 귀의 카드, 이거는 횡재수의 뜻, 횡재수를 뜻하는 것이 귀예요. 이렇게 횡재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예상하지 못한 소득과 결실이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 있으리라 보겠고요. 특히 금전의 횡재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어, 또 내가 뜻하지 않은, 어, 그 금전 같은 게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오늘 충살도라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하는 자세가 필요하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진이 충살이기 때문에 좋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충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삼 일 소띠 오늘 살피죠. 소띠 타로 운세 천고성 도로입니다. 이 천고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예요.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고단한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북두칠성에 향을 사르고 기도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어, 이런 날은 무리하지 않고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 무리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어, 일진 자체도 추고의 원진살 들어옵니다. 이 원진 아주 왼수 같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건데, 특히 원진이 들어오게 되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소띠분들 대인관계, 사람과의 관계, 에, 잘, 저, 철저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말과 행동, 언어에는 더욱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소띠분 일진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시는 모든 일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특히, 어, 귀, 어, 귀경하시는 분들, 또 귀성하시는 분들, 어, 안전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삼 일 호랑이띠 오늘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관인 들어옵니다. 이 관인의 카드, 어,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관인이에요. 이렇게 관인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어, 내가 하는 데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승진의 영전운도 들어오고 시험의 운은 더욱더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전체적으로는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하게 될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어, 일진까지 오늘 합이 들어온 날이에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또한 일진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운도 같이 들어오죠. 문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전체적으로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삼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귀에 들어오죠. 이 귀의 카드. 어, 횡재수를 뜻하는 것이 기회입니다. 이렇게 횡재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뜻하지 않은 소득과 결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특히 금전의 횡재가 발생할 수 있는 어, 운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토끼띠 분들은 뜻하지 않은 곳에서 소득과 결실이 들려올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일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일진 자체는 오늘 오후에 화살 들어옵니다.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도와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철저한 아, 각종 사고 안전 건강, 철저한 금전관리, 일적인 관계, 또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끼어지는 일 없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가 어, 파살이기 때문에 좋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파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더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삼일 용띠 오늘 살피죠. 용띠 타로 운세 천귀성 들어옵니다. 이 천귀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내가 귀한 존재가 되는 형국이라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날은 운이 안정이 될 수 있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을 수 있으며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까지도 잘 풀려갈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쥐, 어, 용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신 용띠분들도 더욱더 분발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삼일 뱀띠 오늘 살피죠. 뱀띠 타로 운세 역마살 들어옵니다. 이 역마의 카드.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것이 역마입니다. 이렇게 역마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바쁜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이사라든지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고요. 또한 오늘 스케줄 관리, 체력 관리에도 만전을 기하는, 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아, 오늘 전체적으로는 또 내가 열심히만 한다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어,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해요. 그래서 오늘 어, 전체적으로 뱀띠분들 초대박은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노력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삼일 말띠 오래운 살피죠. 말띠 타로 운세 장성 들어옵니다. 이 장성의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장성입니다. 이렇게 장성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 시험의 운은 더욱더 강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 전체적으로는 운이 안정이 될 수 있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다만 일진은 오늘 자형이기 때문에 어, 좀 무리하지 않는 자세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형, 스스로 묶인다는 뜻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날은 내가 너무 자만한다든지 자, 오히려 어, 방심해서 문제가 될 소지가 매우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요. 법적인 문제 발생하지 않도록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가 자형이기 때문에 좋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자형살 관리만 잘하신다면 오히려 내 일에 있어서는 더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삼일 양띠 오래운 살피죠. 양띠 타로운세 <clears throat> 천액성 들어옵니다. 이 천액의 카드, <clears throat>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죠. 이렇게 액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어렵고 힘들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집은 가난하고 두뇌는 불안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보다 더 어려운 것이 어, 어디, 있을 수가 없는, 없, 없는 거죠. 가정으로 따지면 두뇌가 사이가 안 좋고 집은 가난하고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날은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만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육합이 들어 가장 강력한 합이 들어옵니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라고 보겠고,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신다면 내 하는 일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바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의 운도 같이 들어오게 되죠. 문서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삼일, 이월 십삼일 원숭이띠 오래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사관살 들어옵니다. 이 사관, 내가 산, 산에 절로 들어가서 중이나 될까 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사관입니다. 왜 중이 될까요? 너무 많은 고통과 힘든 어려움이 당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서 일상생활에서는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스트레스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지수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 오늘은 어, 조금 어, 마음을 좀 내려놓고 좀 너그럽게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무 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만큼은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삼일 닭띠 오늘의 살피죠. 닭띠 타로 운세 천살 들어옵니다. 이 천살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살을 뜻하는 게 천살이에요. 그래서 이 하늘에서 살을 맞았다는 거이기 때문에 각종 사고 안전 건강을 특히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교통사고라든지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위험한 레포츠, 위험한 작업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 밖에 귀신이 지키, 지키고 있죠. 나오면 해살을 입히려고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만큼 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도 잘 챙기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삼일 개띠 올해 운세 살피죠. 개띠 타로 운세 천파성 들어옵니다. 이 천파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깨어짐을 뜻하는 게 천파예요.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두가 사고돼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아저씨는 초가집이, 초가집인데 그 초가집이라는 것은 형편이 굉장히 넉넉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그 집도 쫓겨나왔다니까 쫄딱 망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쫄딱 망한 형국의 운세이기 때문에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오늘은 금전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출 관리라든지 분실, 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아, 어, 죄송합니다. 오늘 일진이 합이 들어오네요. 날 도와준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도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날은 앞에서 얘기했던 이 일진 타로에 대해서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요. 이렇게 하신다면 오히려 일진의 도움에 기운을 얻어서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의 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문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삼일 돼지띠 올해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천귀성 들어옵니다. 이 천귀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내가 귀한 존재가 되는 형국이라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이 더욱더 좋으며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살펴봤더니 일진까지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돼지띠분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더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했습니다. 이런 날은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셔, 하신다면 운 자체는 좋은 성과를 내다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분들 아무쪼록 오늘 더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월 십삼일이고 금요일입니다. 음력으로 십이월 이십육일이고요. 어, 일지는 무오일 말띠날 천상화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노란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 동쪽과 중앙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하신 모든 일들 만사형통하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응원의 댓글, 구독, 좋아요, 알림, 스위프까지 너무너무 감사하고 <coughs> 고맙습니다. 스위프는, 어, 한, 어, 일주일에 세 번밖에, 어, 이게 눌러지지 않, 않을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많이 신경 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오늘의 운세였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부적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뭐, 어, 부적은 이런 것이다, 이럴 수 있다라고 말씀을, 어, 그 몇 마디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적이라는 것은, 어, 종이에 내가 원하는 소원의 글귀를 적은 것이 부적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뜻을 가지고 많은 부적을 만들었습니다. 어, 저는 뭐 그런 부적을, 내 나름의 부적을 만들, 만들, 어, 재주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많이, 어, 만들어져 있는, 음, 이, 이, 그동안에 사용해왔던 이런 부적들을 제가 직접 손으로 써서 여러분들한테, 에, 보내드리는 겁니다. 이 부적이라는 것은 어찌 한 보면은 한낱 종이떼기에 불과하고 아, 그냥 아무 쓸모도 없는, 어, 그런 물건이, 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적이라는 것은 때때에 따라서 나의, 에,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는 그런 역할도 한다는 것을, 어, 이, 어, 이, 어, 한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부적이라는 것은 꼭 소원 성취를 하기 위해서, 어, 쓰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어, 뭐 소원 성취가 될 수 있고 안 될 수 있고는, 어, 일단은 부적을 써봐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내 부적은 잘 되니까 무조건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어, 부적이라는 것은 지니는 사람과 또 써주는 사람의, 에, 어떤 기운이 또 일치되는 그런 것이 또 필요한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할 것이, 아, 할, 하는 것은 부적을 지닐 때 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부적을 깨끗하게만 잘 보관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제가, 어, 주문부터, 어, 그 부적을, 어, 태워 없앨 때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열심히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일이 다 많은 사람을 다 호명하지는, 하, 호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괄 하시는데, 그래도 내가 쓴 부적에 대해서 저는 아침마다 매일마다 기운을 여러분들한테 그 부적에 불어넣기 위해서 기도를 한다, 하는, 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적 한 장 별거 아닙니다. 하지만 나한테 꼭 필요할 때는, 좀 다급할 때는 한 번 더, 한 번씩 한 장 그 필요할, 필요한 부적을 뭐 몸에 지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부적, 어, 큰 뭐 거시기는 없지만은, 어, 때에 따라서는, 어, 큰 영향을 나한테 줄 수도 있는 것이 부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부적은 부적 전문점 운세티비와 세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어, 이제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진짜, 어, 음력으로도 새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저무는 이천이십오 년도, 어, 을사년을 잘 보내고요. 어, 다가오는, 어, 말띠년을, 어, 경오년을 잘, 병오년, 어, 말띠해를 잘 맞, 맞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이천이십오 년도에 건강, 어, 고생하셨고요. 앞으로 다가오는 이십육 년에는 모두 건강하시고 하는 일 모두 소원성취하시길 기원하고 기다립니다. 오늘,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들어가십시오.